안녕하세요. 방탈출 기출문제입니다. 어, 제가 사정상 영상 업로드를 한동안 하지 못했는데요. 앞으로는 꾸준히 올릴 생각으로 초심으로 돌아가 다시 문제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특별히 방탈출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생각하는 몇 가지 탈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난이도 선택하기. 이게 가장 기본이 되면서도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요. 방탈출 난이도는 이제 보통 별로 표시하게 되는데, 어, 별 하나나 두 개는 이제 많이 본 적은 없고요. 이제 보통 세 개가 가장 초급 단계고, 네 개가 중급, 뭐 다섯 개가 상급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하시거나 이제 몇 번 안 해보신 분들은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별 세 개부터 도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괜히 처음부터 높은 난이도로 들어가게 되면 탈출을 못할 뿐만 아니라 방탈출에 대한 전반적인 재미가 떨어지게 되어서 안 좋은 인식만 남게 돼요. 한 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방에 갇혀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므로 자신에게 맞는 난이도 선택이 필수입니다. 두 번째, 문제풀이의 시간 배분 잘하기. 방탈출은 보통 육십 분, 뭐 길면 칠십 분짜리도 있긴 하는데요. 그동안 문제를 풀어서 탈출하는 것이 방탈출의 목적이죠. 학교에서 시험 보신 적 다들 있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 총 삼십 문제라고 생각합시다. 근데 만약 첫 번째 문제에서 어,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어느새 이십 분을 써버렸어요.
A few moments later.
그럼 나머지 문제 스물아홉 개를 사십 분에 풀어야 하는 겁니다. 결국은 풀리지 않는 문제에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하게 되면 나중에 풀 문제에 시간이 줄어서 실패로 이어지게 되므로 어려운 문제는 시간을 오래 쓰지 말고 적당한 고민 후에 힌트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힌트가 있는데 굳이 그걸 안 쓰고 탈출을 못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세 번째, 소품은 소품이다. 들어가기 전 직원분들이 매번 설명해 주시는 부분인데요. 이게 진짜 매번 설명하는 이유가 있어요. 소품이라고 써있는 것들은 정말 소품이지 이제 그거 가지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도 있어요. 뭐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제 저랑 다른 친구들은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는데 계속 옆에서 아 이거 뭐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그 소품만 계속 만지작거리고 있어요. 탈출과 관련 없는 소품입니다. 혹은 전기장치가 있으니 건드리지 마세요. 이렇게 써져 있는 것들 가지고 깊게 고민하지 맙시다.
네 번째, 순서대로 잘 따라가기. 열쇠가 나왔다면 자물쇠를 여는 것처럼 맞는 스토리와 순서를 잘 따라가셔야지 문제풀이가 헷갈리지 않고 마지막 탈출까지 성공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저는 그래서 자물쇠를 풀었다면 그 자리에 사용했던 힌트와 자물쇠, 그 열쇠를 이제 그대로 놓는 편입니다. 그래야지 내가 이 문제를 풀었다는 것도 인지하면서 남은 문제에 더 집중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자석으로 된 것 찾기. 이게 진짜 개꿀팁인데요. 이제 방 안에 들어가서 나오는 물건들을 보게 되면 뒤쪽이나 안에 자석이 붙어 있거나 들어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디 철제 벽에 대보면 딱 달라붙는 그런 자성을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죠. 그런 물건들은 백이면 백 자성을 이용해서 어떤 장치들을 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기장치인 셈이죠. 이거를 어디다 써야 할지 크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이건 무조건 자성을 통해 어떤 전기장치를 여는 겁니다. 어, 오늘은 특별하게 방탈출 꿀팁 다섯 가지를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번 영상에는 다른 풀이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